안녕하세요. 오늘은 최근 북한에서 열린 아주 중요한 회의, 바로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전원회의에 대해 좀 더 깊이 들여다보려고 합니다. 이게 겉으로 발표된 내용 말고 그 이면에 어떤 이야기가 숨어 있을지 한번 파헤쳐 보죠.
네, 반갑습니다. 그 6월 21일부터 사흘간 열렸던 제8기 제12차 전원회의 확대회의 말씀이시죠? 공식적으로는 상반기 결산하고 또 하반기 계획 세우는 자리였는데 저희가 뭐 국내외 언론 보도랑 북한 관영 매체 자료까지 싹 다 살펴봤습니다.
네. 그래서 단순히 뭘 발표했는지 요약하는 걸 넘어서 발표 안 된 내용들 있잖아요. 그런 것들의 의미까지 좀 짚어보려고 하는 거죠.
맞습니다. 뭐 공개된 내용을 일단 보면요. 김정은 위원장이 직접 주재했고 상반기 성과를 아주 좋게 평가했더라고요. 괄목할 만하다. 뭐 이렇게요.
그렇죠. 그리고 제9차 당대회 소집도 결정했죠. 보통 한 5년 주기로 하니까 내년쯤 열릴 것 같은데 이걸 또 중대한 분수령이라고까지 표현했고요.
네. 뭐 경제나 당 조직 강화 얘기도 나오긴 했는데 근데 좀 구체적인 내용은 빠져 있더라고요.
맞아요. 그 경제 자립성 강화한다, 당 기층 조직 전투력 높인다, 뭐 이런 얘기는 했는데 그래서 구체적으로 뭘 어떻게 한다는 건지는 안 알려줬어요.
특히 그 전간화, 정예화라는 표현이 좀 눈에 띄는데 이게 결국 당 조직을 좀 더 효율적으로 만들고 통제력을 강화하겠다는 뜻으로 보이거든요. 근데 구체적인 그림은 안 보여준 거죠.
인사 문제도요. 다뤘다고만 하고 내용은 또 비밀이고. 근데 진짜 흥미로운 건 역시 그 감춰진 부분들인 것 같아요. 특히 김정은 위원장 연설.
아, 맞아요. 그게 제일 중요하죠.
중요하고 강령적이었다 이렇게만 딱 언급하고 내용은 전혀 공개를 안 했어요. 심지어 당내 보온이라고 해서 내부 간부들만 돌려보는 문건으로 만들었다고 하니까.
네, 뭔가 좀 민감하거나 아니면 아주 중요한 내용이 담겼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입니다.
그리고 또 하나, 대외 메시지가 아예 없었어요. 최근에 뭐 미국이나 한국 관련해서 뭔가 얘기가 나올 법도 했는데 외교나 대외 관계 언급 자체가 없었다는 거. 이건 좀 의도적인 침묵 아닌가요?
네, 그렇게 보는 시각이 많습니다. 분석가들은 몇 가지 이유를 드는데요. 우선은 국제 정세가 좀 불안정하다는 거.
아, 그 이란 문제 같은 거 말씀이시죠?
네, 맞습니다. 회의 기간 중에 미국이 이란 핵시설을 타격했다는 소식도 있었잖아요. 이런 상황에서 북한이 좀 미국의 움직임이나 국제사회 반응을 보면서 신중하게 가려는 걸 수 있다는 거죠.
괜히 긴장을 높일 필요는 없다고 판단했을 수도 있겠네요.
그렇죠. 그리고 최근에 러시아랑 가까워졌으니까 그 관계 관리에도 좀 집중하려는 의도일 수도 있고요. 뭐 경남대 이물칠 교수 같은 경우들은 대외적인 변수보다는 일단 내부 문제에 집중하려는 거다 이렇게 해석하기도 하고요.
내부 문제라면 당 창건 80주년이나 다음 당대회 준비 같은 것도 있겠지만, 아, 혹시 그 신형 구축함 침수 사고? 그것 때문일 수도 있을까요?
네, 그것도 충분히 가능성이 있죠.
김 위원장이 직접 전원회의에서 다루겠다고 했었는데 이번 보도에는 싹 빠졌거든요.
맞습니다.
통일부에서도 그 부분을 지적하면서 의도적으로 좀 덮으려고 한 거 아니냐 이런 분석을 내놨어요.
그렇군요. 결국 이번 회의는 겉으로는 막 성과 자랑하고 내부 결속 다지는 것처럼 보였지만 실제 중요한 결정이나 좀 민감한 사안들은 다 비공개로 하고 외부에는 침묵하는, 뭐랄까 굉장히 신중하고 좀 폐쇄적인 모습을 보여줬다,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요.
네, 정확합니다. 현재 북한이 외부 환경 변화를 계속 주시하면서도 일단은 내부 안정과 목표 달성에 집중하려는 의지가 강하게 읽히는 대목이죠.
특히 그 최고 지도자 연설까지 공개 안 한다는 건 그만큼 내부적으로 공유해야 할 메시지가 중요하거나 아니면 뭔가 민감성이 크다는 증거일 수도 있겠고요.
그렇죠. 그래서 마지막으로 청취자 여러분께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. 김정은 위원장의 그 비밀 연설, 당내 번호로만 공유된다는 그 메시지 있잖아요. 거기엔 과연 어떤 내용이 담겨 있을까요?
앞으로 경제 정책의 구체적인 방향일지 아니면 뭐 예상치 못한 인사 개편을 예고하는 걸지.
네, 혹은 이 내부 전용 메시지가 북한 지도부의 어떤 자신감을 보여주는 걸까요? 아니면 앞으로 닥칠 제모를 도전에 대한 어떤 깊은 고민을 드러내는 걸까요? 이 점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북한의 다음 행보를 읽는데 중요한 단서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